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건강을 돌보는 의사 최민정입니다. 강황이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향신료 중 하나라는 이야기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염증을 가라앉히고 기억력을 보호하며 심장을 튼튼하게 해준다고들 하죠. 하지만 여기 놀라운 진실이 있습니다. 강황 자체가 강력한 효능을 지닌 것은 사실이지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 대부분이 강황을 사용하는 방식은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몸을 치유하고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는 싸우고자 했던 바로 그 염증에 먹이를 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많은 어르신들께서 따뜻한 우유에 강황을 타서 드시거나 채소 위에 뿌리거나 영양제 형태로 섭취하십니다. 황금빛 약처럼 믿고 드시는 거죠. 하지만 흔한 몇 가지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강황의 치유력은 차단되거나 심지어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관절을 진정시키거나 맑은 정신을 되찾게 돕는 대신 복부 팽만감 속 쓰림, 심지어 더 심한 뻣뻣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강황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세 가지 음식과 강황의 효능을 제대로 빛나게 해주는 간단한 세 가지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배우시면 왜 그동안 강황이 기대했던 효과를 주지 못했는지, 그리고 작은 변화 하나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마침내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지금 시각은 몇 시인가요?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르신들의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괜찮습니다. 채널 성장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강황에 대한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건강한 습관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남몰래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었을지도 모르니까요. 강황은 왜 노년의 황금 향신료가 되었을까요? 강황이 황금 향신료라는 이름을 얻은 것은 단지 밝은 색깔 때문만이 아닙니다. 바로 그 안에 든 커큐민이라는 성분 덕분이죠. 이 천연 색소가 강황의 생생한 노란빛을 부여하고 전 세계 과학자들이 수년간 연구해온 강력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커큐민은 항염 및 항산화 효과로 가장 잘 알려져 있는데, 이는 신체가 조용히 노화의 무게를 더 강하게 느끼기 시작하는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 특히 귀중한 특성입니다. 우리나라 어르신들께서 가장 흔하게 겪는 어려움 중 하나는 관절염입니다. 무릎, 엉덩이, 손의 뻣뻣함은 평범한 일상을 하루하루의 싸움으로 만듭니다. 커큐민은 관절 염증을 줄이고 부드러운 통증 완화를 돕는 것으로 나타나 더 편안한 아침과 안정적인 걸음걸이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관절을 넘어 심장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즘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 고콜레스테롤은 끊임없는 걱정거리입니다. 기름지고 튀긴 음식이 많은 식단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죠. 강황의 성분은 혈관 기능을 개선하고 더 건강한 혈액순환을 지원하여 이미 수십 년간 열심히 일해온 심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기억력과 사고의 명료함 또한 어르신들의 큰 관심사입니다. 이따금 깜빡하는 것은 알츠하이머나 치매 같은 질환을 조용히 떠올리게 해 두려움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은 뇌를 보호하는 데 관련이 있으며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는 염증을 줄이고 더 예리한 기억력을 지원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민감해지는 또 다른 부분인 소화 기능에도 좋습니다. 강황은 복부 팽만감을 줄이고 장내 균형을 개선하여 식사를 무겁지 않고 가볍게 느끼도록 만들어줍니다. 일상생활에서 한국 어르신들은 종종 강황을 영양제로 섭취하거나 아침 건강 주스에 섞거나 커피 대신 따뜻한 강황, 라떼를 즐기십니다. 또한 전통적으로 향긋한 카레에 넣거나 잠들기 전 부드러운 강황 우유 한 잔을 마시기도 하죠. 심지어 순수함과 힘을 상징하는 의식에도 사용됩니다. 이러한 문화적 전통은 서로 다르지만 모두 같은 믿음을 공유합니다. 강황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노화하는 신체를 위한 온화한 동반자라는 것을요. 하지만 여기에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커큐민은 그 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단독으로 섭취하면 흡수율이 매우 낮습니다. 캡슐을 삼키거나 가루를 넉넉히 뿌려도 대부분은 관절 심장뇌에 도달하지 못한 채 몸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강황을 다른 음식과 어떻게 조합하는지가 그 진정한 힘을 여는 열쇠가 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 균형을 이해하는 것이 강황을 희망 섞인 습관에서 진정한 건강의 황금 방패로 바꾸는 길입니다. 큰 난관 커큐민은 왜 흡수하기 어려운가? 강황은 종종 황금빛 치유제로 칭송받지만 그 핵심 성분인 커큐민이 우리 몸에 흡수되기 매우 어렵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 강력한 색소는 염증을 완화하고 기억력을 보호하며 심장을 지탱하는 공로를 인정받지만 혼자서는 소화계를 거의 눈에 띄지 않게 스쳐 지나갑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간단히 설명합니다. 커큐민은 수용성이 아닌 지용성이며 위산의 산성 환경에서 빠르게 분해됩니다. 강황 한 스푼을 맹물 한 잔에 떨어뜨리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부드럽게 섞이지 않고 덩어리지고 가라앉아 바닥에 모래알처럼 쌓일 겁니다. 똑같은 과정이 우리 몸속에서도 일어납니다.
커큐민의 올바른 파트너가 주어지지 않으면 혈류에 의미 있는 양이 도달하지 못해 관절, 심장, 뇌는 우리가 기대했던 완화를 얻지 못합니다. 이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소화가 느려지고 위산이 변동하며 영양소 분해를 돕는 효소가 덜 생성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미 속쓰림, 복부, 팽만감, 식욕 부진으로 고생하시는데 이는 커큐민 흡수를 더욱 제한합니다. 그래서 오트밀에 강황을 뿌리거나 따뜻한 물에 타서 마셔도 그 효능의 극히 일부만이 실제로 우리 몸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자물쇠에 맞는 열쇠가 필요하듯 커큐민도 그 힘을 열기 위해 특정 음식이 필요합니다. 후추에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흡수율을 최대 이 점 삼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코코넛 밀크와 같은 건강한 지방은 커큐민이 녹아 혈류로 이동하여 진짜 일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런 파트너 없이는 강황은 낭비되는 잠재력일 뿐입니다. 그들과 함께라면 강황은 우리가 의지해온 치유의 방패로 변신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어르신들이 몇 달간 강황 캡슐을 먹어도 별다른 변화가 없었다며 실망감을 토로하십니다. 하지만 강황을 후추나 지방과 함께 섭취하기 시작하자 미묘하지만 삶을 바꾸는 개선을 경험하곤 합니다. 아침에 통증이 덜하고 소화가 편해지며 정신이 더 맑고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는 거죠. 전통적으로 진한 우유에 강황을 타서 드시던 어르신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온 이 지혜를 실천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러니 만약 육십 세 이상이시고 아직 강황 효과를 보지 못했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문제는 어르신께 있거나 향신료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흡수 방식의 문제입니다. 후추를 한 꼬집 더하거나 강황을 건강한 기름과 함께 사용하는 것 같은 작은 조정을 통해 마침내 그 황금빛 약속을 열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어도 올바른 도구만 주어진다면 여전히 치유하는 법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흔한 실수, 강황의 힘을 약화시키는 세 가지 음식군. 강황을 노화에 맞서는 황금 방패라고 이야기하면 많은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서는 무언가 좋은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위안을 받으십니다. 하지만 여기에 부드러운 경고가 있습니다. 강황을 충실히 섭취하더라도 몇몇 흔한 음식들이 조용히 그 치유 효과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 음식들은 우리의 아침 식탁에 오르거나 일상적인 전통의 일부일 수 있지만 우리가 바라는 바로 그 효과를 무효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숨겨진 함정을 이해하는 것은 누구를 탓하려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건강을 보호하고 강황이 본래의 역할을 다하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먼저 가공 유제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달걀 위에 녹인 슬라이스 치즈, 커피에 타는 분말 크리머 또는 건강 간식처럼 느껴지는 과일맛 요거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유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변형되는 방식의 문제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종종 커큐민과 결합하여 흡수를 막는 첨가당 안정제 또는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강황 보충제에 돈을 쓰고도 아침에 마신 분말 크리머 라떼가 그 효과를 상쇄시킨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는 경기도에 사시는 한 어르신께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그분은 매일 강황을 섭취했지만 뻣뻣한 무릎 통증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크리머가 흡수를 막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귀리 우유로 바꾼 후에야 몇 주 만에 눈에 띄는 차이를 느꼈다고 합니다. 간단한 변화가 그가 기다려온 결과의 문을 열어준 것입니다. 이제 산성이 강한 음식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이는 병에 든 샐러드 드레싱, 샌드위치에 뿌리는 케첩이나 머스터드 같은 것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장아찌나 젓갈처럼 식사에 활기를 더하는 짭짤하고 자극적인 반찬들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상큼하게 느껴지지만 강황과 함께 섭취하면 높은 산도가 불안정한 환경을 만듭니다. 커큐민은 우리 몸이 사용하기도 전에 분해되어 버립니다. 위가 민감한 많은 어르신들께는 그 결과가 복부 팽만감 속 쓰림 또는 위산 역류로 나타납니다. 강황을 뿌린 건강한 샐러드는 완벽한 선택처럼 들릴 수 있지만 드레싱에 식초가 많이 들어있다면 그 효과는 조용히 사라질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선택은 올리브 오일, 레몬즙, 그리고 약간의 후추로 직접 드레싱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같은 샐러드를 강황의 작용을 막는 대신 돕는 요리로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제 설탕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어르신들께 설탕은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아침 커피와 함께 먹는 달콤한 빵이나 도넛, 전통 간식인 달콤한 떡이나 약과에 들어있죠. 이런 간식들은 기쁨을 주지만 숨겨진 위험도 함께 가져옵니다. 설탕은 염증을 부채질하는데 이는 바로 강황이 진정시키려는 문제입니다. 둘을 함께 섭취하면 한 손으로는 불을 끄려 애쓰면서 다른 한 손으로는 조용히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께서는 건강 상점에서 파는 강황 머핀을 드시기 시작하면서 이 교훈을 배우셨습니다. 달콤하고 위안이 되었지만 관절 통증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설탕을 줄이고 꿀과 후추와 함께 강황을 사용하고 나서야 비로소 통증 완화를 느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 어르신들, 이 메시지는 자신을 완전히 부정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쓰라는 것입니다. 가공 유제품, 산성, 조미료, 정제 설탕은 해롭지 않게 느껴지는 일상적인 음식입니다. 하지만 강황에 의지하는 분들께는 조용히 그 힘을 훔쳐갈 수 있습니다. 식물성 우유를 선택하고 건강한 기름으로 드레싱을 만들고 과일이나 약간의 천연꿀로 단맛을 채우는 작은 변화를 통해 강황의 힘을 보호하고 더 중요하게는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도 어르신들의 선택은 힘이 있으며 약간의 인식만으로도 강황을 본래 의도된 황금빛 동반자로 만들 수 있습니다. 강황의 진정한 힘을 여는 세 가지 최고의 친구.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서 강황을 찾으실 때 그들은 종종 그 황금빛 약속에서 위안을 찾습니다. 이 간단한 향신료가 아픈 관절을 완화하고 지친 심장을 안정시키며 때로는 예전보다 느리게 느껴지는 기억력을 날카롭게 해줄 것이라는 희망이죠. 강황의 명성은 그럴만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그 치유 성분인 커큐민이 혼자서는 최상의 효과를 낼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도움 없이는 우리가 삼키는 대부분의 커큐민은 소화계를 그냥 통과하여 사용되지 않고 노력에 비해 결과가 따르지 않아 좌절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은 자연이 이미 우리에게 세 가지 일상적인 동반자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부엌에도 조용히 자리 잡고 있는 이 음식들은 강황의 힘을 극적으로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들을 강황과 나란히 걸으며 모든 스푼이 몸에서 가장 필요한 곳으로 전달되도록 보장하는 최고의 친구라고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최고의 친구는 후추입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평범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피페린이라는 화합물이 들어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피페린이 커큐민의 흡수율을 무려 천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후추가 없을 때와 있을 때의 차이를 상상해 보세요. 후추 없는 강황은 붙이지 않은 편지와 같습니다. 중요한 말로 가득 차 있지만 결코 전달되지 않죠. 후추와 함께라면 그것이 부은 무릎이든 뻣뻣한 어깨든 지친 뇌세포든 목적지에 도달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달걀 스크램블 국이나 찌개, 심지어 강황 라떼에 후추를 약간 갈아 넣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미 많은 한식 양념에 후추가 포함되어 있기도 하죠. 대구의 한 어르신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몇 달 동안 무릎 통증이 멎기를 바라며 매일 저녁 따뜻한 우유에 강황을 타서 마셨습니다. 친구가 후추를 한 꼬집 넣어보라고 제안하기 전까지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몇 주 안에 그는 더 편안하게 걷게 되었고 아침에 뻣뻣함이 덜한 상태로 일어났습니다. 때로는 정말 가장 작은 변화가 가장 큰 안도의 문을 열어줍니다. 두 번째 최고의 친구는 건강한 지방입니다. 커큐민은 지용성이어서 물에는 녹지 않고 기름에 녹습니다. 지방이 없으면 강황은 승강장에 남겨진 승객과 같아서 혈류로 들어가는 기차에 결코 타지 못합니다. 하지만 좋은 지방과 짝을 이루면 소화 과정을 통해 편승하여 염증과 싸울 준비가 된 상태로 도착합니다.
이는 올리브 오일과 강황으로 채소를 볶거나 아침 스무디에 아보카도를 섞거나 생선을 굽기 전에 강황으로 양념하는 것처럼 쉬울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들기름이나 참기름에 나물을 무치거나 코코넛 밀크를 사용한 요리에서도 이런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런 관행들은 전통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과학이 작동하는 완벽한 예입니다. 올리브 오일 강황, 소금 한 꼬집으로 버무려 황금빛으로 향긋하게 구워낸 채소 한 접시를 상상해 보세요. 맛은 혀를 즐겁게 하고 지방은 커큐민이 혈액순환계로 잘 전달되도록 보장합니다. 이러한 작은 선택들이 강황을 희망 섞인 가루에서 진정한 건강의 파트너로 변모시킵니다. 세 번째 최고의 친구는 세대를 넘어 치유를 전해온 선물 천연꿀입니다. 투명한 플라스틱 병에 담겨 팔리는 가공꿀과 달리 천연꿀은 자연효소, 항산화제, 항염 성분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강황과 결합하면 맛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소화관을 진정시킵니다. 예전 어머님들이 아이의 기침이나 인후염을 진정시키기 위해 강황과 꿀을 섞어주시던 것을 기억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르신들께도 이 황금빛 반죽은 매일 아침 섭취하면 부드러운 에너지를 제공하고 환절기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며 달콤한 위안의 순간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강황차에 천연꿀을 타서 마시면 설탕을 대체하여 맛과 치유 가치를 모두 얻을 수 있습니다. 핵심은 과도하게 가공되어 효능이 사라진 너무 맑고 단맛이 강한 꿀 대신 종종 지역 시장의 유리병에서 판매되는 탁하고 걸쭉해 보이는 꿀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제주도에 사시는 한 어머님은 매일 밤 과자를 먹던 습관을 강황과 천연꿀 한 티스푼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소화가 개선되었을 뿐만 아니라 아침 혈당 수치도 더 안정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어르신들 만약 강황을 꾸준히 드셨지만 결과에 실망하셨다면 문제는 강황 자체가 아닐 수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동반자들이 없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후추, 건강한 지방 천연꿀은 이국적이거나 비싸지 않습니다. 이미 손 닿는 곳 찬장이나 냉장고에 조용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을 현명하게 조합함으로써 우리 몸이 강황을 완전히 흡수하고 그 황금빛 약속을 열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중요한 진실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건강은 육십 세 이후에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식탁에서의 작고 사려 깊은 선택으로 여전히 통증 감소, 부드러운 소화, 그리고 더 맑은 아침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후추, 한 꼬집 기름, 한 방울 천연 꿀 한 스푼. 그것이 강황을 본래의 동반자로 만드는 데 필요한 전부입니다. 일상생활에서 강황을 사용하는 실용적인 방법들, 많은 어르신들께 과학적 원리를 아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일상에서 강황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결국 좋은 건강은 지식이 실천이 될 때만 찾아오고 매일 지키는 작은 습관들이 아침에 어떻게 느끼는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황을 즐기는 간단하고 편안한 방법을 찾는 것이 우리 몸을 위해 강황이 제대로 작용하게 만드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아침부터 시작해보세요. 스무디는 영양가 있으면서도 소화에 부담이 적어 가벼운 아침 식사를 선호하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잘 익은 바나나 아몬드 버터, 한 스푼 강황, 가루 약간 그리고 후추 한 개 꼬집을 함께 갈아보세요. 과일의 자연스러운 단맛이 향신료의 맛과 균형을 이루고 건강한 지방과 후추는 몸이 실제로 커큐민을 흡수하도록 돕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아침에 이 황금 스무디를 추가하면 전국까지 더 꾸준한 에너지를 느끼고 뻣뻣함이 덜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점심에는 따뜻한 채소 수프 한 그릇이 또 다른 부드러운 기회가 됩니다. 당근, 애호박, 시금치 등을 올리브 오일에 볶다가 강황 한 티스푼을 넣어보세요. 된장찌개나 김치찌개를 끓일 때 소량 넣어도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의 건강한 지방이 운반체 역할을 하여 강황이 낭비되지 않고 혈류에 도달하도록 합니다. 몸이 휴식을 준비하는 저녁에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음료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전통적인 강황 우유는 코코넛 밀크와 천연꿀로 변형하여 소화와 수면 모두에 도움이 되는 부드러운 강황 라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픈 관절 때문에 잠 못 이루는 어르신께 이 밤의 의식은 조용한 위안처럼 느껴질 수 있으며 치유가 여전히 가능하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물론 강황은 많은 익숙한 식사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습니다. 밥을 지을 때 조금 넣으면 색도 곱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나물을 무칠 때나 생선을 구울 때 약간 뿌리면 훌륭한 흙내음이 나는 풍미를 더합니다. 강황차에 생강을 곁들이면 부드러운 오후 음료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균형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하루에 약 일 시 티스푼의 강황을 한 번에 먹기보다는 여러 식사에 걸쳐 나누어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더 많이 먹는다고 항상 더 좋은 것은 아니며 진짜 효과는 꾸준함에 있습니다. 기억력, 저하 관절 통증 또는 잠 못 이루는 밤에 대한 조용한 걱정을 안고 계신 어르신들께 이러한 작은 일상적 단계들은 통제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급격한 변화나 비싼 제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강황을 사려 깊게 식사에 포함시키는 꾸준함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 한 모금 한 입 먹을 때마다 기억하세요. 육십 세 이후에도 어르신들의 선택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강황을 일상의 일부로 삼음으로써 우리는 무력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몸을 강화하고 마음을 보호하며 한 번에 한 끼의 황금빛 식사로 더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강황 보충제 선택을 위한 현명한 조언. 많은 어르신들께 가루를 계량하거나 특별한 음료를 준비하는 것보다 간단한 캡슐 형태로 강황을 섭취하는 것이 훨씬 쉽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약국 진열대와 온라인 상점에는 강황 보충제가 넘쳐나며 종종 피페린 또는 바이오페린이라고 표시된 흑후추 추출물과 함께 판매됩니다. 이러한 추가 성분들은 마케팅 속임수가 아닙니다. 이들은 실제로 몸이 커큐민을 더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돕습니다. 이것들이 없다면 삼키는 대부분의 강황은 사용되지 않은 채 몸 밖으로 빠져나가 약속된 완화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때 실망하게 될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강황 가루를 직접 우유나 요리에 넣어 사용하는 것을 신뢰하는 가정이 많지만 요즘에는 한방 상점에서도 오랜 시간 검증된 약초 혼합물로 제조된 강황 캡슐을 판매합니다. 어르신들께 이것은 세대를 거쳐 위안을 주었던 가족의 치료법을 이어가는 것처럼 친숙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나라에 계시든 원칙은 동일합니다. 강황의 형태는 품질과 그것이 어떻게 조합되었는지보다 덜 중요합니다. 보충제를 선택할 때는 충전재, 인공색소 또는 불필요한 첨가물로 가득 찬 긴 성분 목록이 있는 제품은 피하세요. 좋은 강황 보충제는 얼마나 많은 커큐민을 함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흡수를 돕기 위해 흑후추 추출물이 포함되어 있는지 명확하게 명시해야 합니다. 라벨에서 바이오페린을 찾아보세요. 이것은 피페린에 신뢰할 수 있는 상표명으로 연구에서 커큐민을 최대 스무 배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보충제는 천연이라고 단어에서 무해한 것이 아닙니다. 당뇨병, 심장병을 앓고 계시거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강황이 때때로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다음 병원 방문 시에 보충제병을 가져가서 의사에게 이것이 저에게 안전한가요? 라고 물어보는 것이 항상 현명합니다. 짧은 대화가 부작용이나 돈 낭비를 막아주고 몸을 위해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는 확신을 줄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한 여성분의 이야기가 기억납니다. 그녀는 혈압 개선을 바라며 몇 달 동안 충실히 강황 캡슐을 복용했습니다. 나중에 그녀는 자신이 먹던 제품에 커큐민이 거의 없고 피페린도 전혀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의사의 추천을 받아 더 높은 품질의 제품으로 바꾼 후에야 마침내 관절이 덜 뻣뻣하고 소화가 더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차이점은 그녀의 몸이 갑자기 치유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올바른 형태를 사용한 힘이었습니다. 그러니 어르신들 진열대에 있는 압도적으로 많은 선택지 때문에 포기하지 마세요. 처방약이나 식단에 기울이는 것과 같은 세심함으로 강황 보충제에 접근하세요. 현명하게 선택하고 충전제를 피하고 바이오페린을 찾으세요. 그리고 건강 문제가 있다면 항상 의사와 상의하세요. 이렇게 함으로써 지갑뿐만 아니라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도 어르신들의 건강은 여전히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주의와 지혜만 있다면 강황은 진정으로 당신이 바랐던 황금빛 지원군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강황은 황금 향신료라는 이름을 얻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 힘은 지혜롭게 사용될 때만 빛을 발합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식사나 음료에 충실히 강황을 추가하시지만 올바른 지식 없이는 그 치유 잠재력의 상당 부분이 조용히 사라져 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나이가 들면서 무엇을 피하고 무엇을 받아들여야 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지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가공 유제품, 산도가 높은 조미료, 정제 설탕이라는 세 가지 흔한 음식군이 강황의 효과를 약화시키거나 심지어 차단할 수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들은 종종 습관이나 편의 때문에 선택되는 일상적인 품목들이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바로 그 효과에 반하는 작용을 합니다. 반면에 강황에는 그 힘을 최대한 발휘하게 해주는 세 명의 충실한 동반자가 있습니다. 후추, 건강한 지방, 그리고 천연 꿀입니다. 이들은 함께 단순한 향신료를 관절, 기억력 소화, 그리고 전반적인 활력을 위한 강력한 동반자로 바꾸어 줍니다. 하지만 과학 너머에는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수년간 가족을 돌보느라 애쓰신 어르신들, 자신도 보살핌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작고 마음 챙기는 변화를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생존이며 자신에 대한 사랑입니다. 단 칠 일만이라도 시도해보세요. 강황채에 후추를 더하고 기름 한 방울을 둘러 채소를 요리하거나 설탕을 천연꿀로 대체해보세요. 우리 몸이 이 조용한 조정에 부드럽지만 확실하게 반응하는 것을 느껴보세요. 노화는 쇠퇴의 이야기가 아니라 원숙함의 이야기입니다. 어르신들의 선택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건강은 통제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황금빛 강황 한 모금 한 꼬집은 지금이라도 기회만 준다면 우리 몸이 치유하는 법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어르신들께서는 강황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어르신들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하여 건강 정보를 함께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